안녕하십니까. 영식티비의 김영식입니다. 저는 유튜브의 많은 분들이 현재 일어나고 있는 정치적인 문제를 모두들 말씀드리고 잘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젊은이들이 관심이 없어하는 기초적인 상식선에서 역사 이야기를 재미있게 해가면서 또 제가 좋아하는 여행 이야기도 조금씩 하면서 방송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요즘 일어나고 있는 현실의 문제들이 너무나 한심하고 공허하고 답답해서 이번만 한 말씀 하고 넘어갈까 합니다. 지금 한일 문제는 우리 정부가 대처하는 방법이 아예 무, 아예 없다는 것 같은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이 문제는 일본은 오랫동안, 오랫동안 준비해왔고 약 팔 개월 전부터 암시를 주었고 또 정부도 낌새를 알았는데 대통령을 보좌하는 비서진들이나 정부가 모두 운동권의 인사들이어서 이념에 사로잡힌 사람들 뿐이지 국제적인 안목이 없는지 대책을 세울 만한 지혜와 능력이 없는지 시대의 흐름을 모르고 아직도 조국 법무부 장관의 물망에 오른 그 사람의 말대로 죽창 들고 나서서 일본과 싸우자는 낡은 생각을 가진 자들 뿐인지 두 손 놓고 있다가 이렇게 당하고 나니까 처음엔 강경 발언으로 일색하던 대통령도 팔 일오 경축사에는 일본의 척파를 던지는 꼬리를 내리는 발언을 하는 모습은 정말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말문이 막힙니다.
지금의 정부는 과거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의 뜻을 계승한 적통이라면서 행동을 하는 것을 보면 백에 하나도 그것을 따라하지 못해요. 김대중 대통령은 어떤 경우도 정치보복하지 않았고, 한일 문제가 복잡할 때 박지원 비서실장이 일본을 적대시하고 불매운동 등을 하여 민족 감정을 촉발시키려고 한다고 하니까 정말로 노발대발하면서 나라 망하려고 작정했냐면서 호통을 쳤고, 국익을 위해 과거는 좋은 방향으로 정리를 하고 미래지향적인 방안을 모색해야 한다면서 당시 일본 총리 오부치 게이조와 한일 파트너 선언을 하고, 오부치 총리는 과거 한국 강, 강점기의 일본의 잘못이라는 사과를 받아내면서 한일 발전 전략 공동선언을 했는데, 이 정부는 김대중 대통령의 유지를 받는다면서 행동은 정반대로 두 대통령을 구속시키는 행위, 한 사람의 강제징용 보상 매덕 문제로 두 달도 채 안 된 시간에 백이십억 불의 막대한 국가적 손해를 보이고, 앞으로 얼마나 우리 기업과 중소기업을 어지럽게 할지 모르는 점. 대통령의 경축사도 살펴보면 중고등학생들의 웅변 원고만도 못하는 앞뒤의 문맥도 맞지 않는 내용을 연설문 초안자가 얼마나 무지한지 실로 앞날이 캄캄할 뿐입니다. 경제발전을 이룬 나라, 세계의 육 대 수출국인 나라, 동아시아의 기적, 한강의 기적을 이룬 나라 라고 장황하게 말하고, 거기에 얼토당토 않게 김구가 왜 나옵니까? 문 대통령이 김구 신봉자라서 아첨한다고 넣는다고 넣었는데 황당한 코미디가 되었죠. 참 어이없습니다.
이렇게 강국의 기초를 닦은 분이 박정희라고 그렇게 말하기 싫으면은 우리의 전직 대통령들의 탁월한 지도력이라는 말이 그렇게도 안 나옵니까? 그렇게도 속이 좁아요? 그러면 이런 십 대 경제대국을 문 대통령이 이 년 만에 이루었습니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강력한 지도자와 국민이 피땀 흘릴 때 지금의 연설문 기초한 비서 또는 지금 청와대에 있는 운동권 인사들, 인생 모두를 반대 데모만 했던 사람들 아닙니까? 역사적인 사실과 현실을 인정할 것은 인정하고, 다만 내가 애국하고 나라를 바로 세우는 생각과 방법은 그분들과 다르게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고 하면 우리 국민이 이해 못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도둑이 지 발등절이라고 자기들 생각이 좁으니 남들을 도저히 인정하고 품을 수 없으니 천하의 속 좁은 생각과 행동을 보이는 것 아닙니까? 앞으로 절대로 김대중의 유지를 받는다는 말로 자신들의 정치적인 이익을 노리는 꼼수 쓰지 마세요. 저 세상의 김대중 대통령이 날벼락을 낼 겁니다. 또 한 가지, 동경올림픽 참가 안 한다고 여권인이 청와대에서 말이 나왔는데 평화 운운하면서 성공적인 올림픽이 되기를 바란다? 도대체 이건 또 뭡니까? 도저히 상황을 보니 일본 정부와 각을 세워서 이득이 없다고 판단하여 꽁지를 내린 겁니까? 뭐 아베한테 아첨하는 겁니까? 그리고 이북보다 우리가 화력이 몇 배나 강하다. 이건 또 무슨 말입니까?
우리 국민 다 알고 있어요. 왜 그런 쓸데없는 말을 합니까? 지금까지 김정은이한테 비굴할 정도로 가까이 하고 악수한 게 위장입니까? 이런 말들 이북이 좋아하고 이해할까요? 경축사가 문맥이 앞뒤가 안 맞아도 너무 안 맞아요. 대통령 되기 전에는 그렇게도 미군 철수 보안법 폐지하더니 그거 왜 안 해요? 지금은 주둔군 비용 다 내고 그렇게 강경했던 미군 철수, 트럼프한테 미군 철수 하라 하세요. 트럼프 눈치 보면서 무기 사들이고 한미 군사훈련하고 이북과 앞으로 평화공존. 김정은이가 어이없다고 웃어요. 제가 볼 때는 앞으로 남북회담 없어요. 아마 안 할 겁니다. 연설 초안 비서 글피 담은 시인들 들고 나오고 한 번도 안 들고 나온 적이 없어요. 이런 시대착오적인 보좌진들 데리고 앞으로 어찌 할런지. 경축사를 듣고 이북의 김정은은 당신 혼자 북치고 장구치냐? 나는 당신을 제껴놓고 북미 회담할 거고 러시아 중국하고 놀 거고 하는 표현으로 십육 일 날 바로 미사일 발사한 거 아닙니까? 우리 정부 무시해도 보통 무시한 거 아니죠. 문 대통령은 아, 애국자지요. 아니, 지난 한국의 대통령들 모두 애국자 아닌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대한민국 망하려고 작정한 대통령이 어디 있어요? 단지 생각이 틀리고 목표 설정이 틀린 것 뿐이죠. 그러나 참모들의 무능력, 그들을 바라보지 못하는 대통령의 미숙함, 모두를 아우를 줄 모르는 속 좁은 인사, 즉 무지와 무능력의 지도자, 이런 사람은 아집과 배짱을 지도력으로 착각하는 점을 가지고 있으니 절대로 자기들이 잘하고요, 잘하고 있다고 믿고 계속 밀고 나간다는 말이지요. 불행입니다. 홍카레오 방송할 때 유시민 같은 간신이 지금의 경제정책은 잘 되고 있고 앞으로 계속 그대로 밀고 나가야 한다고 말하는데 대통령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점입니다. 연설문의 사람 중심, 상생번영, 평화공동체, 좋은 말만 나열했지 논리적 정확성이 없어요. 이념의 외톨이라는 말은 또 무슨 말입니까? 자기를 지지하지 않는 육십 퍼센트 가까운 국민이 이념의 외톨이입니까? 어떻게 한 문장 안에서도 일본과 이북의 이야기도 앞뒤가 안 맞는 정확성이 없는 문맥, 문맥들 뿐이고 실질적인 방안, 현실성이 없는 미사여구의 나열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튼 우리의 국운이라 생각하고 임기 동안 어쩔 수 없이 참아야 하겠죠. 스스로 하야하면 너무 좋고 이들을 뽑은 우리 국민들의 잘못인 점을 우리 스스로 반성해야 됩니다. 다시는 이런 착오적인 사람을, 시대의 착오적인 사람을, 함량 미달의 사람을 지도자로 세우지 말 것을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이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